되어 있던 거 네 개 중에서 다 제, 종료를 하면 여기 지금 아무것도 없고 요거만 남아 있잖아요.
네.
그죠?
예.
요거, 요건, 요건 놔두고요.
예.
이제 여기, 여기 시작해서 이렇게 보면 론 메이커라는 게 있어요.
예.
얘를 클릭을 하면 좀 기다리면 이렇게 뜨는데 여기서 여기 오픈 네트워크라고 되어 있는 거 있죠?
예. 예. 예.
요거만 눌러요. 누르면 이런 게 떠요.
예.
그리고 이제 요거 계속 기다리라고 하는데 기다리면 돼요, 그냥.
예.
이거 응답 없다고 나오는데 무시하시고 그냥 기다리세요. 예. 이게 뭐 현장마다 다른데 어떤 현장은 바로 다음 단계가 넘어가고 어떤 현장은 여기처럼 좀 또 오래 걸리고 막 그러더라고요.
아.
그 차이는 솔직히 저도 모르겠어요.
예.
나왔죠?
예.
여기서 Enable Macro 이걸 눌러요.
예.
자, 그럼 또 기다리래. 그러면 여기는 좀 다른 데보다 좀 이게 되게 좀 늦게 열리는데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
피씨 속도가 느려서 그런가.
아니, 그게 관계없어요. 네, 봤죠?
예.
여기서 가운데 Enable Macro라는 걸 이걸 눌러요.
예.
그럼 이런 게 뜨거든요.
예.
여기서 넥스트, 또 넥스트,
예. 예.
또 넥스트, 또 넥스트, 피니시
예. 예. 예.
하면 이제 여기서 이거 뭐 이거 닫아버리고 이걸 누르든 이걸 누르든 네, 닫아버리고 제가.
예.
그러면 여기 보시면 Subsystem 원이라는 게 있고 이거 눌러보면 이렇게 그 페이지로 가는 거고요.
예. 예.
엘아이피라는 페이지가 있고요. 엘씨피라는 페이지가 있어요.
예.
엘씨피는 뭐냐면 여기 조명 제어가 있나 봐요.
예.
예, 조명 제어 쪽, 이게 다 조명 지역이에요. 이런 것들이.
예.
그 조명 제어 쪽이고 엘아이피는 우리가 갔던 판넬 있죠? 기계실 그 판넬 얘기하는 거고요.
예.
Subsystem 원은 이 방재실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예.
그래서 페이지를 방재실, 기계실 디디씨 판넬, 조명제어 판넬 따로 이렇게 페이지를 나눠놓은 것 뿐이에요.
음, 예.
그러면 조명제어 쪽에서는 보면 조명지역이 하나, 둘, 셋, 넷, 아홉 개가 있는 거예요.
예.
근데 이거 가지고 유추할 수 있어요. 여기 제가 실전한 건 아니지만 이거 백일 동 지하 일 층 조명지역이 일 번, 이 번, 백이 동 지하 일 층 조명지역이 일 번, 이 번 이렇게 딱 유추가 되거든요.
예. 예. 예.
백일 동에 일, 이, 삼, 사, 네 개 있네. 백이 동에 네 개 있고, 아, 백이 동에 세 개 있네.
예.
그런 식으로. 그 얘기예요. 그죠?
예.
얘가 망가진, 이 조명지역이 망가진지 안 망가진지 테스트 하려면 하나 원하는 거 여기서 마우스 왼쪽 클릭해서 선택을 해. 이렇게.
예.
이렇게 여기서 클릭해서 그 다음에 다시 오른쪽 클릭하면 이런 게 뜨는데 여기서 manage라는 게 있어요.
예.
그걸 눌러요. 그럼 여기서 clear status라는 거 이걸 눌러봐요. 이렇게 눌러보면 이렇게 나오잖아요.
예.
뭐라 메시지가 패스도 이상 없다고.
예.
그럼 이상 없는 거예요.
아,
그럼 닫아요. 그냥 종료하고. 근데 이렇게 해서 하면 아홉 번을 해야 되잖아요.
예.
그게 귀찮으니까 마우스로 이렇게 해서 여기서 여기까지 전체적으로 한 번 다, 한 번에 다 선택을 한 다음에
예.
여기 하얀 데서 오른쪽 클릭하면 안 돼요. 없어지잖아요.
예.
선택한 게. 그러니까 이렇게 한 다음에 꼭 이런 것들 초록색 중에서 거기다 마우스 올려놓고 오른쪽을 클릭해야 돼.
초록색.
이렇게. 잘 보세요. 다시 이렇게 선택했어요.
예.
근데 내가 여기 하얀색에서 이런 데다가 마우스 오른쪽 클릭하는 순간 또 되네.
예.
또 씨. 원래 잘 안, 안 되, 안 되는데. 그렇기 때문에 안전하게 그냥 녹색, 어느 녹색인지 녹색 선택해 놓고 오른쪽 클릭하면 나오는 거에서 manage 눌러가지고 clear status 하면 이 아홉 개 데서 한 번에 쭉 체크하잖아요. 이렇게.
예.
그게 다 이상 없다고 나오잖아요. 표시가 pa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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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예.
그러니까 이상이 조명제 쪽 고장난 게 없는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이제 그 디디씨 판넬 기계실 거, 그건 엘아이피를 가보세요.
예.
엘아이피. 그러면 이렇게 잔뜩 이렇게 있잖아요. 그죠?
예.
그럼 얘도 한 번에 쭉 드래그해서 여기까지 한 번 선택할게요. 그 다음에 녹색 중에 아무, 아무거나 녹색에서 오른쪽 클릭한 다음에 여기 manage 클릭하셔가지고 clear status 누르면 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쭉 이걸 지가 한번 딱 테스트 해본 거예요.
예.
그랬더니 다 pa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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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이상 없다 나오잖아요.
예.
아까는 요 디오 다 pass pass 하다가 요거 하나만 통신이 안 되고 죽어있다고 나왔단 말이에요.
예. 예.
교체했기 때문에 이렇게 나오는 거고요. 예. 끝났으면 close 누르고 이거 선택하고 아무, 아무 데나 눌러가지고 해제, 해제한 다음에 요거 종 X X 누르고 그렇게 나오잖아요. 여기서 또 X 누르고 끝.
아, 알겠습니다.
예. 자, 일단 교체했으니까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